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 영상에 이어 제가 선택한 야외 예식장이 어디인지, 대여 비용은 얼마가 들었는지, 그리고 그곳만의 장점은 무엇인지까지 좀 더 구체적인 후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그렇기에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전 야외 결혼식에 대한 영상을 먼저 시청한 뒤 봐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또 야외 예식이 아니더라도 참고할 만한 내용이 많이 담겨 있으니 끝까지 관심 있게 봐주세요. 이번 영상에서 첫 번째로는 결혼식장 선택 시 고려해야 할 부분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결혼 준비를 시작하려니까 정말 웨딩에 대해서 아는 게 하나도 없어서 너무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뭐 찾아보니까 식장을 먼저 예약해야 되는데 결혼식장을 잡기가 어려워서 다들 미리 예약하느라 결혼 준비를 오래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날을 잡고 6개월 정도 남았을 때라 사실상 인기 있다는 홀들은 1년 전에 예약이 끝난 상태였어요.
그래서 모래에서 바늘 찾기 격으로 마음에 쏙 드는 홀 찾기가 더 어려웠어요. 완벽한 예식장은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야외 예식장은 실내보다 완벽한 조건을 갖춘 곳을 찾기가 더 어려웠어요. 공간이 넓고 예쁘면 대관료가 부담이 되고, 가격이 괜찮다 싶으면 분위기가 아쉽고, 위치가 좋으면 주차가 불편하고, 주차가 넉넉하면 서울이 아닌 <laughs> 경우가 많고, 이렇게 장단점이 분명해서 무엇을 우선순위로 둘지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사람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에 따라 홀을 선택하는 방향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었죠. 사실 완벽한 곳에서 누구나 다 결혼하고 싶잖아요. 다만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될 것이 엄청난 부자가 아닌 이상 비용적인 측면은 모두가 고려해서 진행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식장만 최고로 해놓고 드레스, 메이크업, 본식 촬영 등을 다 저렴한 업체에서 진행하긴 어렵잖아요. 특히 예쁜 식장에서 고액을 주고 결혼식을 올리면서 촬영을 저가 업체에 맡겨버리면 결국 나중에 마음에 드는 본식 사진 하나 없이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결혼 준비를 하다 보면 정말 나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거를 실감하게 돼요. 처음엔 무조건 가성비를 따지다가도 예쁜 걸 보면 눈이 점점 높아져서 이 정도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하면서 계속 합리화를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조금씩 오버하다 보면 나중엔 전체 예산이 확 넘어버리게 돼요. 그래서 저는 결혼 준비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전체 예산을 정하고 항목별로 최대 한도를 나누는 방식으로 진행했어요. 예를 들어 식장에 더 투자를 할 건지 아니면 드레스나 메이크업에 더 투자를 할 건지, 혹은 웨딩 촬영을 정말 예쁘게 남기고 싶은 건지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에 맞춰서 예산을 분배하는 거죠. 이렇게 현실과 로망 사이에서 나에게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정하고 시작하면 훨씬 만족도 높은 결혼 준비가 가능하실 거예요. 이렇게 예산을 정하고 예식장을 찾기 시작했는데 서울 근교에서 야외 예식장을 찾다 보니 선택지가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대표적으로 많이 언급되는 곳들이 근화원, 스페이스 536, 라비두스, 르안스, 슈슈몽드, 보넬리가든, 남산뜰, 뜰한채, 프라움하우스 웨딩, 리보아르, 이 정도였어요. 제가 문의했던 시점에는 이 중 대부분이 예약이 끝난 상태였고 예약이 가능한 몇몇 곳들 중에서 저희 하객 수에 맞는 홀들만 추려서 웨딩홀 투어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근데 실제로 야외 예식장 투어를 다녀보니까 야외 예식의 단점이 눈에 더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우선 신랑의 유일한 희망 조건인 교통이 편했으면 좋겠다가 실현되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접근성이 좋은 곳들은 주차 공간이 많아야 10대에서 50대 정도였고 그마저도 1시간에 4, 5천 원씩 주차비를 받더라고요. 반대로 주차가 편한 곳은 차가 없으면 거의 접근이 불가능했고 자차가 없는 하객들은 대중교통을 타고 와서 중간에 셔틀버스를 타고 식장으로 이동해야 하는 구조였어요. 그리고 또 하나 저의 야외 예식의 로망을 가장 크게 깬 건 바로 벌레였는데요. 특히 이브나 야간 예식으로 진행되는 경우 야외에서 조명을 켜게 되는데 그 조명을 켜다 보면 주변에 식물과 나무들이 많아서 아무리 방역과 관리가 잘 되어 있어도 벌레가 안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식사도 정말 예쁘게 플레이팅된 뷔페였는데 야외다 보니 음식 위로 파리나 날벌레들이 막 날아다녔고 예쁘기만 하지 정말 바로 식욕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야외 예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봤던 것 같아요. 야외에서 결혼을 하고 싶다는 건 나의 로망이긴 하지만 결혼식은 나만의 행사가 아니잖아요. 가족들과 함께하는 중요한 행사고 젊은 친구들이나 직장 동료들뿐만 아니라 연세가 있으신 할머니, 할아버지, 친척분들까지 모두 함께 모이는 자리였기에 하객분들의 편의나 안전, 접근성도 충분히 고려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현실적인 조건들을 하나하나 고민하던 중 야외의 로망과 하객의 편의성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세미 야외 예식장을 찾아보기로 했고 그 과정에서 발견한 곳이 바로 라까사 호텔 광명이었어요. 이곳은 제가 설정한 1순위 분위기, 2순위 비용, 3순위 교통이라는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정말 드물게 저의 우선순위에 딱 맞는 예식장이었어요. 야외 예식의 장점은 그대로 살리면서 단점은 완벽하게 보완한 느낌이랄까요? 생긴 지 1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신상 예식장이라 아직 후기가 많지는 않지만 오히려 그런 점이 더 신선하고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호텔 내 테라스에 예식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하객들은 호텔 실내에서 편하게 대기하다가 테라스로 나가서 예식을 즐길 수도 있고 비가 올 경우에는 호텔 16층에 있는 실내 웨딩홀로 대체가 가능했어요. 이 외에도 하객석에는 우산, 부채, 모자 등 날씨를 대비한 아이템도 무료로 제공되어서 가장 치명적인 단점인 날씨의 리스크도 최소화할 수 있었고요. 또한 호텔 웨딩답게 전반적인 시설이 매우 깔끔하고 서비스도 매우 만족스러웠는데요. 깔끔한 화장실이 식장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서 하객이나 신부 모두 불편함이 없었고 무엇보다 야외 예식 후 식사는 실내 레스토랑에서 진행되어서 벌레 걱정 없이 편안한 식사가 가능했어요.
저는 실제로 날아다니는 벌레들을 보고 나니 식사만큼은 꼭 실내에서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까지 완벽하게 충족을 해준 곳이었어요. 신랑의 희망 조건인 교통도 편리하고 좋았는데 저와 신랑 모두 광명에 연고는 없었지만 저희 가족과 친척들은 서울에, 신랑의 가족과 친척들은 대전에 있어서 KTX가 정차하는 광명역 근처라는 입지가 정말 큰 장점이 되었어요. 서울에서도 가깝고 대전에서도 접근하기가 쉬워서 양쪽 하객에게 모두 균형 잡힌 위치가 되어주었죠. 또 역과 매우 가까워서 자차 없이 대중교통을 타고 방문하는 친구들도 편하게 방문할 수 있었고 주차 공간도 넉넉하고 무료 주차라 하객들 입장에서도 꽤 괜찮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야외 예식을 꿈꾸긴 했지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야외 예식의 현실이 어떤 모습인지 고민한 끝에 이런 작지만 중요한 디테일들이 그 정답에 가까운 선택지가 되었고 제가 라까사 광명을 선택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어요. 이제 가장 많이 궁금하실 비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결혼식 비용은 계약 시기, 요일, 예식 시간 등 여러 요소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같은 장소에서 결혼하더라도 사람마다 드는 비용이 천차만별이에요. 저는 그래서 얼마가 들었냐? 저는 라까사 호텔 광명에서 총 2,300만 원으로 예식을 진행했는데요. 이 금액에는 홀 대관료, 웨딩 연출, 플라워 장식, 식대 등 웨딩홀 관련 모든 항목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먼저 홀 대관료의 경우 360만 원으로 계약을 진행했고 플라워 장식의 경우 저는 가장 기본 구성이 530만 원으로 진행했었어요. 기본 플라워 구성에는 리셉션, 무대 단상, 버진로드, 신부 대기실, 입구 플라워 아치가 포함되며 생화와 조화가 적절히 믹스되어 장식되었어요. 플라워 장식은 예산에 따라 얼마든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 사용하는 꽃 종류에 따라 금액 차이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사람마다 결혼식 비용을 좌우하는 가장 큰 핵심 요소이기도 해요. 물론 누구나 화려하고 풍성한 생화를 사용한 예식을 꿈꾸지만 값이 정말 만만치 않기 때문에 여기서 현실과 로망에 좀 타협이 필요하더라고요. 웨딩 연출비로는 230만 원이 들었는데 웨딩 연출비는 필수로 지불해야 되는 항목이었고 위와 같은 세부 내역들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사실 이 항목들을 보면서 왜 음악 영상이 이렇게 비싸지? 홍보 용품은 다이소에서 사도 몇천 원밖에 안 될 텐데 왜 18만 원이나 들지? 등등등등 조금 의문도 있었어요. 웨딩 디렉터 비용은 인건비 부분이라 당연한 부분이라 생각하지만 재즈 3중주 연주가 꼭 필수여야만 했는지, 솔직히 저는 그냥 MR만 틀어도 충분하다고 <laughs> 생각했거든요. 이건 빼고 저건 넣고가 안 되니까 이 부분에서 조금 아쉽긴 했어요. 이렇게 웨딩에 대해서 사람마다 하고 싶은 거 빼고 싶은 거 니즈가 각각 다르고 이거 필요 없는데 빼고 할인해 주시면 안 돼요 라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아예 기본 가격을 높여받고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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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금 형태의 프로세스가 생겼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요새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고 하지만 결혼 한번 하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식사의 경우 뷔페식에 1인 1 스테이크가 제공되는 구성으로 성인 식대는 1인 77,000원, 어린이 식대는 35,000원이었어요. 웨딩국수는 선택사항으로 진행 시 1인당 4,000원이 추가되었는데 저는 진행하지 않았고, 음료 세팅 여부도 선택 가능했는데 저는 테이블 세팅으로 진행했고 당일 소모량 기준으로 정산했어요. 라까사 호텔 광명은 100에서 200명 규모의 예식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웨딩홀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계약 당시 200명을 넘기면 공간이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안내를 받았어요. 보증 인원은 0명부터 가능했는데 계약 당시 정한 보증 인원의 10%까지는 무료 수용이 가능하다고 안내받아서 저 같은 경우 예상 하객수 110명에서 10%를 뺀 100명을 보증 인원으로 설정했죠. 이렇게 라까사 호텔 광명은 야외 예식장이면서도 호텔 예식의 특장점을 골고루 갖추고 있었는데요. 이제 제가 실제로 받은 혜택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하객을 위한 웰컴 드링크가 무료로 제공됐어요. 예식 당일 예식 1시간 전부터 하객들을 맞이하는 리셉션 공간에서 웰컴 음료 3종이 무료로 제공되었는데요. 하객들이 음료를 들고 자유롭게 공간을 둘러보며 담소를 나누는 모습들이 격식보다는 자유롭고 편안한 분위기의 웨딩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줬고, 하객분들도 더 편안하게 예식 공간을 경험하실 수 있어 만족스러웠어요. 두 번째로는 호텔 예식의 가장 큰 장점인 숙박 혜택이에요. 저는 총 5장의 숙박권을 제공받았는데요. 신랑 신부가 호텔 근처에서 메이크업을 받는 경우 전날 호텔에서 숙박을 하기도 하시는데 저는 메이크업을 정샘물에서 진행했기 때문에 숙박권은 멀리서 오시는 친척분들께 호캉스처럼 선물해드렸고 예식장까지 편하게 모실 수 있어서 정말 유용했어요. 또 예식 당일에는 스위트룸을 혼주짐과 소지품을 보관하는 공간으로도 활용했는데요. 체크아웃 시간이 12시였지만 시간당 11,000원을 추가하면 late 체크아웃도 가능해서 저 같은 경우 33,000원을 지불하고 3시간을 더 여유롭게 사용했어요. 결혼식 당일 짐이 되게 많이 생기는데 덕분에 저뿐만 아니라 가족들의 짐까지 방에 보관할 수 있어서 되게 편리했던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코스 요리를 포함한 펜트하우스 상견례 제공이에요. 호텔 최상층 펜트하우스에서 상견례를 진행할 수 있는 혜택이었는데요. 식 당일 하객에게 제공될 스테이크를 포함한 코스 요리가 나왔어요. 부모님들과 함께 식사하면서 예식 음식도 미리 시식해보고 대화 주제도 자연스럽게 생겨서 상견례 분위기가 훨씬 부드러워졌던 것 같아요. 또 인상 깊었던 건 상견례 당일 호텔 1층에 땡땡땡땡땡땡의 상견례라고 이렇게 안내 전광판을 띄워주셨는데요. 결혼식이 아닌 상견례임에도 불구하고 격식 있고 환대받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마지막으로는 신랑 신부 감사 식사권 제공이에요. 저는 라까사 호텔 광명에서 첫 번째는 상견례, 두 번째는 상견례 다음날 아침 조식, 세 번째로는 식 당일 예식 뷔페, 이렇게 총 3번의 음식을 먹었었는데 모두 긴장되는 자리였어서 그런지 맛이 하나도 기억나질 않더라고요. 그런 신랑 신부를 위한 배려인지 호텔 레스토랑에서 식사가 가능한 5만원 식사권이 제공되었어요. 샐러드, 피자, 파스타, 리조또 등 맛있는 메뉴들이 가득해 하루 결혼식을 되돌아보며 데이트할 겸 다녀오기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 많은 웨딩홀들이 그렇듯 계약을 유도하기 위한 당일 계약 혜택도 있었는데요. 당일 계약 혜택이란 웨딩홀 투어 후 바로 계약을 결정했을 경우 무료 서비스나 할인 혜택을 추가 제공하는 방식이에요. 라까사 호텔 광명에서도 당일 계약 시 받을 수 있는 특별 혜택이 제공되었는데요. 저는 당일 계약 혜택으로 케이터링 서비스와 샴페인 타워 연출을 무상 제공받았어요. 이 두 가지는 원래 예식 식순 중 선택 가능한 연출 항목이라 원하지 않으면 제외해도 되지만 다른 신랑 신부님들의 사진을 보니 낭만적이고 분위기가 너무 예뻐서 포함하기로 했어요. 특히 샴페인 타워 연출은 러브샷 포토 타임이나 오프닝 세레머니에서 포인트로 활용하기 좋아서 결혼식 분위기를 한층 더 살려주는 효과가 있었어요. 다만 어느 식장이건 당일 계약 혜택을 받을 때 꼭 확인해야 할 부분들이 있어요. 해당 혜택이 실제 계약서에 명시가 되는지, 단순한 서비스 추가인지 금액이 포함된 항목인지, 원하지 않을 경우 식순에서 제외가 가능한지 또는 다른 혜택으로 대체가 가능한지, 이런 부분을 꼼꼼히 체크하고 구두 약속만으로 넘기시면 안 돼요. 계약서에 실제로 어떠한 혜택이 포함되는지 반드시 작성되어야 하고 확인하셔야 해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아직 웨딩홀을 완전히 확정한 건 아니지만 이곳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고 당일 계약 혜택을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투어 당시 계약금 100% 환불 시점이 언제인지를 확인한 뒤 그 환불 가능 기간 내에 좀 고민해 보시고 계약을 유지하거나 취소하시는 방식도 활용해 보실 수 있어요. 이제 웨딩 플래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처음 식장을 계약할 때 식장 매니저님께서 가장 먼저 물어보신 것이 생각해두신 웨딩 플래너가 있으세요? 였어요. 당시 저는 식장을 먼저 정하고 이후에 플래너를 고민할 생각이었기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식장에서 연계된 플래너님을 소개해 주시더라고요. 요즘은 웨딩 플래너를 구하는 방식도 정말 다양한데 식장에서 연계된 플래너를 소개받는 방법, 지인의 추천 또는 메이크 마이 웨딩 등 결혼 준비 카페를 통해 직접 알아보는 방법 등이 있었어요. 저는 식장에서 연계해준 플래너님과 함께 결혼 준비를 진행했었는데 장단점이 정말 명확하게 있었어요. 제가 함께한 플래너님은 웨딩 경력 20년 이상의 베테랑 플래너님이셨고 동행 플래너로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준비를 도와주셨어요. 식장 계약 후 곧바로 플래너님과 미팅을 진행했고 제가 원하는 스드메의 스타일과 예산 범위에 대해서 빠르게 논의할 수 있었어요.
제 플래너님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라까사 광명에서 매주 예식을 실제로 진행해보신 경험이 있다는 거였어요. 외부 플래너님과 진행할 경우 신생 식장인 만큼 구조나 동선 등 세세한 세부 사항들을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연계 플래너님은 식장에 대한 이해도가 워낙 높으셔서 디테일한 진행 팁과 동선까지 꼼꼼하게 챙겨주셨어요. 특히 예식 당일에는 어떤 구도에서 사진을 찍어야지 예쁘게 나오는지까지 알고 계셔서 사진 촬영 때도 자연스럽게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물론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 연계 플래너님 경우 본인이 보유한 제휴업체 내에서만 스드메를 추천해 주셨기 때문에 그 외에 다른 업체는 선택이 어렵다는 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만약 제가 다시 결혼 준비를 하게 된다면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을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샵들로 충분히 먼저 찾아보고 몇 군데를 추려서 플래너님께 제휴 할인 여부를 확인한 뒤 제휴업체와 조율해 함께 진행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플래너님의 노하우와 경험도 살리면서 내 취향에 꼭 맞는 웨딩 구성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당시 웨딩에 대한 정보가 많지 않아서 플래너님이 제안해주신 업체들 중에서만 선택했거든요. 하지만 식이 끝난 뒤에도 지금까지 알고리즘의 힘으로 계속 웨딩 관련 콘텐츠들을 보게 되면서 아, 내가 조금은 우물 안의 개구리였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혼 준비는 누구에게나 처음 해보는 과정이고 정답 없는 여정이에요. 하지만 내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과 우선순위를 분명히 정하고 준비한다면 조금의 아쉬움은 있더라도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플래너님과 함께 스드메를 모두 준비하고 웨딩 촬영까지 마치고 나면 뭔가 큰 산 하나를 넘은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 이후에는 웨딩카, 청첩장 등 작은 항목들을 하나씩 마무리하면서 숨 돌릴 틈이 생기지만 본식을 두세 달 앞둔 시점부터는 다시 바빠지기 시작하죠. 이 시기부터는 식장 매니저님과 본격적인 본식 조율이 시작돼요. 최종 계약 확인서와 함께 본식 준비에 필요한 파일들을 이메일로 보내주시는데 해당 자료에는 식전 영상 제출 안내, 식순 구성, 최종 하객수 파악, 식중 BGM 선택 등 본식에서 필요한 구체적인 진행 정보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본식 준비 파일 중에는 예식이 주례 있음인지 주례 없음인지에 따라 사회자가 사용할 멘트 스크립트도 함께 제공돼요. 이 외에도 성혼선언문, 혼인서약서 등 스크립트가 제공되는데 이 문구들은 식장에서 제공해주신 기본 버전을 그대로 사용해도 되고 신랑 신부만의 스토리나 분위기를 담아 직접 작성하셔도 돼요. 저는 이 부분을 직접 작성했었는데 팁을 드리자면 다른 분들이 작성한 예시를 찾아보는 것도 물론 도움이 되지만 내가 원하는 예식의 분위기나 감정의 결을 더 잘 표현하고 싶다면 챗GPT에게 요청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잔잔하고 감동적인 혼인서약서, 유쾌한 분위기의 사회자 멘트, 짧고 간결한 성혼선언문, 원하는 스타일을 구체적으로 말하면 정돈된 문장으로 예쁘게 정리해줘요.
실제로 저도 혼인서약서를 작성할 때 챗GPT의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었는데요. 제 이야기에 원하는 분위기를 담아 깔끔하게 작성되면서도 감정이 잘 녹아들어 있어서 정말 만족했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결혼식, 하객들은 과연 어떻게 느꼈을까에 대한 실제 하객 반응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결혼식이 끝난 후 식중에 찍은 많은 사진들을 축하 인사와 함께 많이 보내주셨어요. 이때 가장 많았던 반응이 예식장이 너무 예쁘고 프라이빗해서 좋았다 라는 반응이었는데요. 라까사 호텔 광명이 세미 야외 예식이었다 보니 실내의 쾌적함과 야외의 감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공간이었기 때문에 특히 연세가 있으신 어르신들께서도 많이 만족하셨던 것 같아요. 또 친척분들께서는 오랜만에 만난 자리라 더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다른 식장의 경우 식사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다음 예식이 있어서 자리에서 일어나야 될 경우가 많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 당일 단독 대여라 식사도 천천히 이야기 나누시며 즐겁게 하실 수 있었다라고 하셨어요. 그랬기에 격식은 있지만 정말 편안한 분위기였고 호텔 예식임에도 불구하고 딱딱한 느낌 없이 예식이 정말 편하게 느껴지셨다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웨딩 공간의 꽃장식을 다발로 포장해서 하객분들이 집에 가실 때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주셨는데 결혼식이 끝난 뒤에도 집에 꽃을 꽂아두고 저희를 떠올리며 축하할 수 있어 좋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또 사회자 멘트나 직접 작성한 혼인서약서 같은 경우도 저 같은 경우 저희의 첫 만남은 어땠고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고 결혼한 후에는 이렇게 살게요 라고 작성을 했었었는데 지금까지 많은 결혼식을 다녀봤지만 어떻게 살게요 라는 경우만 봤었지 어떻게 만났었는지까지 이야기를 들으니 정말 인상 깊었다라는 얘기를 들었었어요. 예식은 결국 하객들이 어떤 마음으로 기억해 주느냐도 중요한 부분인데 이번 결혼식을 통해 내가 꿈꿨던 예식이 하객들에게도 좋은 기억으로 남았다는 점이 무척 뿌듯하고 감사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정한 식장 소개와 결혼 준비 과정 그리고 하객분들의 반응까지 공유해봤는데요. 결혼 준비는 정말 쉽지 않지만 나답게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의미 있는 순간을 만든다는 마음으로 하나하나 준비해 나가시면 분명히 여러분만의 특별한 결혼식이 완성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결혼 준비를 하면서 틈틈이 찍었던 브이로그 영상을 공유할 예정이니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